배우 류덕환 34가 17일 유명 의류 쇼핑몰 모델 겸 CEO 전수린과 웨딩마치를 울린다. 방송인 함소원 45는 방송 조작 논란에 대해 사과한 뒤 오늘은 마음이 아픈 날이라며 내일 활기차게 돌아오겠다라고 했다. 함소원은 8일 밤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려 오늘 하루만 라이브 방송을 쉬겠다. 정말로 딱 하루만 쉬겠다면서 이렇게 밝혔다. 앞서 4시간 전에 함소원은 방송 조작 논란에 대해 사과했다. 함소원은 일부 사실과 다르게 방송됐다고 인정한 TV조선 예능 아내의 맛 측의 입장문을 두고 맞다. 모두 다 사실이라며 과장된 연출하에 촬영했다. 잘못했다고 사과했다. 그러면서 제가 잘못했다. 변명하지 않겠다면서 친정과도 같은 아내의 맛에 누가 되고 싶지 않았기에 자진 하차 의사를 밝혔고 그럼에도 오늘과 같은 결과에 이른 것에 대해 진심으로 안타깝고 송구한 마음이라고 덧붙였다. 함소원 부부는 2018년 6월 아내의 맛에 합류했다. 이후 중국 시부모의 별장으로 소개된 곳이 에어비앤비로 등록된 숙소라는 의혹, 시어머니와 그의 막내 동생이 통화하는 장면에서 목소리가 조작됐다는 의혹 등이 불거졌다. 아내의 맛 측은 함소원 부부편이 일부 사실과 다르게 방송됐다는 논란에 대해 사과하면서 시즌 종료를 알렸다. 아내의 맛 측은 입장문에서 출연자의 재산이나 기타 사적인 영역은 개인의 프라이버시 문제이기 때문에 제작진이 사실 여부를 100% 확인하기엔 여러 한계가 있었다고 설명했다. 정봉욱 동아닷컴 기자, 0087의 동아닷컴. 9일 뉴스 1 확인 결과 류덕환은 오는 17일 결혼식을 올리고 전수린과 부부의 인연을 맺는다. 결혼식은 소규모의 지인, 가족들만 모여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다. 류덕환은 지난해 8월 직접 결혼 소식을 전했다. 그는 부끄럽지만 제가 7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